오, 오, 오. 야, 이거 날에서 폼이 나와. 오,
아, 이래서 자극이 없겠다.
오. 나 이런 거 처음 봤어.
이거 완전 신기하다.
야, 이거 특허 내면 되겠다.
2분 했어요.
아, 그래? 빠르네. <laughs> 오.
현준 씨 먼저 사용할까요?
아, 저부터요? 그래요? 야! 야, 나 인중 좀 밀어줘. 인중.
아, 표정 봐. 아, 진짜 뭐 하는 거야.
아, 이래야 세세하게 잘 밀냐.
치밀한 부위는 뒷날로 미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뒷날이 있었어?
여기.
오, 야, 밀어봐.
아, 가만히 있어.
넌 내가 살 자를 것 같아. <laughs>
아니야.
예, 면도 끝났습니다.
다 끝났으면 버튼 한 번 더 눌러보세요.
끝났는데 왜 눌러요?
오, 안에 있던 수염들이 다 나오네.
아, 오, 오, 진짜. 으, 내 거 봐. 야, 나도 면도기.
아씨, 뭐하냐.